기호민 캠핑카 돈 안 들어가게 하는 거 한번 유튜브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내가 칠 년째 갖고 있는 건데 지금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변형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도 바뀝니다. 요 탁자는 안중에 김밥천국에서 두 개 버린다는 건 내가 주워와 가지고 필요할 때는 이렇게 집어넣고 탁자로도 써서 두 개 해놓으면은 한 이십 명이 양쪽 사이드로 앉아가지고 노래 부를 수가 있습니다. 노래방 시설, 저 티비 육만 원? 육만 원이었나 오만 원이었나 내가 국가유공자 혜택 받아가지고 그렇게 주더라고, 우체국에서 오, 육만 원에. 저거 한 육 년 됐지 아마? 육, 칠 년? 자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음향기기 저거 한 이십만 원 돈인데 삼성 어, 와이파이 아니지, 비티 잡아가지고 무선으로 핸드폰에서 영, 노래를 절로 쏴줘서 들을 수 있고, 요쪽은 노래방 기기 따로. 아, 아, 아. 저 노래방 기계는 한 십오만 원이었나 그때 당시에. 일단은 돈 안 들어가게 한 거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배터리 한 개당 이십 암페어짜리 사만 원씩 주고, 어, 예전에 샀었던 건데 네 개 사사 십육, 십육만 원 들어간 거지. 근데 이제 요게 그 일 년 반 됐나? 이 년 전에 육 년 됐을 때는 사백, 이백 암페어짜리 네 개였는데 실수로 방전을 못 시키고 태양전지를 갖다가 응달에다가 두고 충전을 안 해줘 가지고 얘가 얼어 터진 적이 있었어. 그래서 그 두 개를 하나는 이백 암페어고 두 개는 이쪽 두 개는 백오십으로 바꿔 놓으니까 전압 차이로 서로 배터리를 괴롭힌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배터리마트 사장님한테 그거 드리고, 그냥 이건 어차피 그네 다른 데 사람들 갈아주고 나온 거 내가 용량 테스트 했더니 멀쩡하더라고. 그래서 바꿔치기 해왔지. 내가 사람들도 많이 소개시켜 줘가지고 워낙 그분이 싸게 손님들을 갈아주고 그래서 배터리는 내가 얼마든지 교체해 올 수가 있습니다. 대품만 주면. 그러니까 이제 돈이 안 들어가는 거지, 결론은. 배터리가. 결론은 폐 배터리가 요런 게 하나당 사, 사만 원씩이니까 인산처리고 뭐고 다 필요 없는 이유가 이렇게 싼 게 연료가 있는데 굳이 비싼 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리고 태양전지 그 판때기 하나가 옥션에서 새 거는 새 건데 살짝 키스난 거를 그때 이십만 원 안짝으로 주고 샀어. 그게 충전 용량 나오는 게 이십 암페어, 삼십 암페어 정도 되고, 요 저 컨트롤러 한번 맛이 갔어. 왜? 얘를 왕창 방전시킨 상태에서 여기를 켜놓으니까 제가 무리를 받더라고, 컨트롤러가. 저거 이제 오륙만 원이면 사더라고. 저거 전에는 십얼마였었는데 컨트롤러 저거 태양전지를 절로 빼고 조개에서 전압을 떨어뜨려 가지고 여기로 넣어주는 거. 완충이 되고 나서는 나는 다 내려버린다는 거. 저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줄까? 일단은 돈을 안 들어가게 이 나무 십팔만 원에 다 둘린 거, 송나무라고 그래서 편백나무는 두 배로 비싸. 내가 공기 좋은 데 놀러가서 편백나무 냄새에 맞게 생겼습니까? 송나무 사서 어차피 무공해니까 냄새도 안 나고, 요거를 이틀 동안 그것도 오후에 일 마치고 나서 두 시간씩 작업해 가지고 그냥 직접 피스로 박은 겁니다. 요거 편백나무 말고 송나무로. 그 다음에 요거 모기장 하나당 삼만 원. 안중 앵글 배정수 씨께서 그 친구분 소개시켜 줘 가지고 옛날부터 일, 이십 년 전부터 잘 알고 지내던 분인데, 그분이 수-, 친구분이 그 샤시 하시는 분인데 요거 하나에 삼만 원씩 사주셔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 다음에 설명을 뭘 해줄까? 돈 안 들어가게. 요것도 모기장. 그 다음에 예전에 저기다 화장실을 만들었었는데 이거 하나면 충분해. 이거 펌프질 해주면 여기에서 거품이 나오면서 맴돌아. 그러면 그때 볼일 보고 열어놓고 볼일 보고 이거 뚜껑 닫는 건데, 뭐 아이들 있을 때나 뭐 활용하면 했지 굳이 왜 어디든 가도 화장실 다 있는데. 그리고 이거 말고도 간이 화장실 또 따로 있어. 약품 집어넣어서 해놓은 거. 여기만 치면 화장실로 변하는 거지.
에어컨 중고로 이십만 원 주고 장착. 칠 년 전에, 육 년 전에, 칠 년 됐나? 칠 년 됐을 거야. 그 다음에 육 년이다, 육 년. 후다닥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급조로 해가지고 앞구 안 맞추고 그냥 한 거 봐. 이것도 재료 십팔만 원어치 사가지고 남은 짜투리로 대충 이렇게 붙인 거. 이렇게 열었다가 닫을 수 있고. 요거 소형 에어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무시동 히터. 중국산인데 엄청 좋아. 요게 이십오만 원 주고 완세트로 샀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요렇게 사각인데 자빠지지도 않아. 요만한 높이. 얘는 연료가 요 연소실 위에 있으니까 위험한데 저쪽에 새로운 거는 중국산인데 십만 원짜리가 나왔어 이제. 근데 그게 배 타고 오다 보니까 이십, 십팔, 십구만 원 되더라고. 요즘엔 어쨌거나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면 무시동 히터 경유로, 그것도 연통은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거 일 리터면 밤새도록 뗍니다. 지금 현재 온도 삼십사 도, 더워 죽겠어 지금. 전기장판 여기에 깔려 있고 하나, 판때기 하나가 그때 이만 얼마인가 해요. 컨트롤러가 이만 원 돈, 이게 이만 원 돈. 결론은 사만 원이면은 아주 등지집니다. 그 다음에 요거 엘이디 요게 오, 육천 원이었나? 그 다음 만 원이었나? 오, 육천 원이었나? 그 다음에 요거는 가스보일러를 설치했었는데 물 관리가 힘들어. 부동액을 넣어놨었는데 걔네들 물 관리하기가 얼어 터지고 그러면 겨울에는 또 물도 빼줘야 되고 물 관리는 쌍그리 다 없어. 그 구조 다 없애버렸다는 거 한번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관리하기 편하게, 애들이 장난쳐가지고 이거 킬까봐 키를 달아놨어. 요거 요게 삼, 사천 원인가 해, 전파사에 가면. 그 다음에 요거는 가스보일러용이었는데 지금은 음식 저쪽 끄트머리 음식 할 때 바깥으로 환풍기.
그 다음에 저 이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거, 저게 있음으로써 가전제품을 다 킬 수 있는 겁니다. 저거 저게 중고로, 중고래네. 옥션에서 그때 당시에 저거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한 이삼십만 원 올랐, 막 조회보니까 한 삼십만 원 돈 하더라고. 잘 샀어 어쨌거나. 후레쉬가 어딨지? 후레쉬로 비춰가면서 얘기를 해줘야. 후레쉬가 안 보이네. 아, 여기 떨어졌고. 그 다음에 요거 한 이만 원 돈, 요거 뭐 뭐 천 원 돈, 천 원, 천 원, 천 원 돈. 그 다음에 저거, 저거 만 원 돈인가 옥션에서 한 세네 개 샀지 뭐. 사방에 다 이걸로 깔았어. 오 미터짜리로. 속에다 선을 넣을 필요가 없지. 그냥 여기에서만 다 깔았으니까. 요게 여기에서는 제일 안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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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뭐냐면 칠천 원짜리 외부 전원 공급시켜 주는 거. 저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게 없으면 합선을 시켜 가지고 난리 날 수가 있어. 왜? 인버터는 인버터를 키고 나서 전원을 꽂아 가지고 얘하고 서로 가정집 전기를 꽂아가 서로 망가뜨린 경우가 있어. 청, 청심 그분 식당 하시는 분인데 이거를 서로 합선시켜서 망가뜨려 가지고 저거 수리해 오는데 고생하셨다 그러더라고. 사십만 원 주고 산 거를. 그래서 내가 광명전기 가서 요거 사다가 그때 개조해 드렸습니다. 왜 어떻게? 왼쪽으로 할 땐 인버터로 이어지고 쟤를 오른쪽으로 두꺼비 집을 꺾으면 외부전기 내지는 외부전기에다 꽂이든가 바깥에서 그 외부전기 아니면 발전기, 그 발전기에다가 화석연료 떼가지고 발전기에다 꽂아서 쓰면 된다는 거. 지금은 이 배터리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에 전기를, 직류 전기를 이 교류로 바꿔줍니다. 이 인버터가. 그래서 전기를 이렇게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태양 떴을 때는 요거를 지금 배터리가 이십사 볼트 백 퍼센트 꽉 차 있다고 하는데 지금 요걸로 올려놓고 나서 컨트롤러를 지금 작동시켜 놓은 상태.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딱 하나 있어. 어떤 거냐면 태양전지를 독립을 요구를 해놨어. 이거를 올리면 이제 위에 태양전지가 여기를 충전해 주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를. 근데 어, 이 업자한테 들은 얘기인데 태양전지를 올려놔 버리고 이 컨트롤러를 뒤늦게 올리면 여기가 망가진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된답니다. 컨트롤러 먼저 생각하게 올려주고 나서 태양전지를 올리라는 거. 근데 나는 이 태양전지 올려놔서 완충되면 평상시엔 아예 다 내려놔 버립니다. 태양전지를. 왜? 완충된 놈을 저놈이 계속 꺼졌다 켜졌다 해서 다 괴롭힐 이유는 없거든. 쓸 이유도 없고 전기 쓸 때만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요 스위치를 달아놓은 게 뭐냐면 아래 이십사 볼트 배터리 두 개가 또 숨어 있습니다. 걔하고 독립을 시켜준 거지. 왜? 여차할 때는 태양전지로 이거 네 개 플러스 밑에도 충전을 해줄 수 있는데 따로 분리를 해버리고 저 밑에도 또 따로 분리를 할 수 있어. 그럼 그거는 일 년 후에 이으기만 하면 시동이 백발백중 걸리는 거지. 원리는 요런 타입. 요거. 이게 뭐냐면 농사꾼들 농기계 일 년 쓰고 나면 단자 하나만 뜯어 놓으면, 왜 배터리는 카센터에서 이걸 빼놓은 상태에서 장착하기 전엔 이 년을 두고 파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왜? 방전이 안 되니까. 근데 이 선을 물림과 동시에 방전 전류가 시작이 되는데 쓰고 나면 얘를 차단해 주는 역할. 그게 여기 밑에 차, 차 자체 내에 있는 배터리 두 개는 그렇게 해놓고 여 위에 네 개로만 괴롭혀서 나는 쓰고 있습니다. 그래야 차 이동할 때 그 차로. 그리고 비가 오거나 겨울에 태양전지 전혀 충전 못 해줄 것 같다 싶고 내가 이렇게 전기 좀 썼다 싶으면 이거 다 이렇게 이어진 상태에서 이 차 시동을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줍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충전이 되어집니다. 나야 이 싼 배터리를 구할 수가 있으니까 굳이 인산철을 필요가 없습니다. 배터리를 구할 필요가. 이거면 충분히 씁니다. 전기는. 요거는 뭘까? 내가 보험 출동업을 하는데 사람들이 버리는 게 많아. 이거 히팅은 안 되고 바람만 불어주는 거. 나중에 장작 불 뗄 때 요거, 요게 지금 뭐냐면은 고기 구워 먹는 건데 참숯도 있어. 저거 불 피울 때 선풍기 역할 해주려고. 양쪽을 내리면 방이 되고 여 밑에도 열면은 결론은 새 모든 바닥이 다 창고를 쓸 수 있다는 거. 이 선풍기도 봄 출동하다가 버려, 버린 거 주워와 가지고 리모컨도 다 있어. 이 선풍기는 백팔십 도 다 돌아가. 그리고 요거는 커튼 대신에 암막 효과 이렇게 닫을 수 있고, 또 모기장.